안녕하세요. 수댄스티비입니다. 네. 사교댄스 연구교실. 네. 오늘은 이제 브루스 편? 오늘 할 거는 이제 노젓기 하고 스핀턴, 네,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노젓기, 스핀턴. 그래서 일단 노젓기를 한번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노젓기 하면 이제 이렇게 노를 이렇게 젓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여성을 약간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대신 이제 노 젓는 것처럼 발을, 왼발을 이렇게 휘젓는 거예요. 휘젓기. 휘젓고 오른발은 이렇게 돌아서 휘젓고 돌고, 요거예요. 그래서 노젓기 특징은 이건데, 이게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이제 이 발을 이렇게 못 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발을 못 피셔. 그래서 이렇게 발을 좀 길게 뻗어가지고 이렇게 컴퍼스 그리듯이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걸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하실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발을 곧게 피는 거 일단 이렇게 펴서 바닥을 이제 쓸어야 돼. 바닥을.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몸이 좀 반드시 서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내가 헤드하고 이렇게 척추하고 발끝이 이렇게 나란히 맞아서 이렇게 돌 때 회전이 한 발로 이렇게 서서 돌 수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이제 꾸부정하거나 그러면은 반드시 펴 있지 않으면은 이게 이제 중심 잡기가 어렵죠. 그래서 좀 몸이 펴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몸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서 몸이 이제 뒤틀려 있으면은 안 된다. 그냥 반듯하게 그 몸이 돌아가는 것처럼 돌아가는 그대로 내 몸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부러진다든가 뭐 이렇게 삐딱하지 않고 이렇게 똑바로 쓴 상태에서 발을 곧게 펴가지고 이렇게 도는, 그거죠. 그래서 도는 힘은 어디서 내느냐? 이제 두 번째는 그거고, 세 번째 도는 힘은 원동력은 어디서 생기느냐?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게 도는 힘이 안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 이 오른발로 가만히 서 있어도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처음 스타트는 이 왼발로 밀고, 왼발로 밀고, 왼발로 밀고, 두 번째는 이제 오른발을 디디면서 피봇 턴을 해가지고 피봇으로 회전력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힘은 어디에요? 왼발. 왼발에서 이렇게 하면서 딛는 거죠. 딛고 살짝 이제 튕겨주고, 오른발에서 회전력 그리고 다시 하고 회전력, 다시 하고 회전력. 예. 오른발을 딛고, 예. 그래서 살짝 이제 힘을 이제 여기저기서 끌어다 써야죠. 회전력을 얻으려면은. 그래서 이제 그 밀어주는 힘, 그리고 얘를 이제 비틀어주는 힘, 비틀어서 돌리는 힘, 요 힘을 갖고 이제 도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누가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 이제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쓰셔야죠. 그래서 이거는 하고 이게 몸을 이렇게 발을 틀어놔야 돼. 왜냐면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회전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놔야 또 이게 가능하겠죠. 예, 이걸 또 돌려놔야 이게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걸 돌려놔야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또 뭐가 더 어려워하시냐면은 하실 때 이제 이 컴퍼스가 짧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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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셔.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몸이 이렇게 꼬여 있어야 돼. 꼬여. 몸이 이렇게 비틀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비틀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 뒤에 있잖아요, 발이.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이 발을 돌릴 때 오른발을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 그러면 내가 <laughs> 할 게 없잖아. 이 같이 돌아가 버리면. 그러니까 휘젓고 딛고 오른발을 돌리면서 왼발은 그냥 놔두셔야 돼. 그래야 또 이거를 휘저을 수가 있죠. 그래서 오른발을 놔둬야 된다. 아니, 왼발이죠. 왼발을 그대로 놔두셔야 돼. 이게 같이 돌아버리면은 이 원하는 모양새가 안 나와요. 그래서 왼발을 휘저은 다음에, 예, 여기서 해볼까요? 휘저은 다음에 얘를 놓고 오른발이 이제 돌았죠. 돌았는데 얘를 같이 이렇게 따라 돌아버리면은 얘가 이렇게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따라 돌지 말고 얘가 가만히 있어야 돼. 그래야 얘가 원을 크게 만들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내 몸이 꼬여야 돼. 꼬여서 휘젓고, 내 몸이 꼬여서 몸을 꽈서 얘를 안 딸려오게 하는 거죠. 발을. 그래서 하나 둘 돌고 셋 넷 해서 이거를 발을 이렇게 회전, 발을 이제 방향을 바꿔주는 거죠. 오른발을 휘젓고 오른발을 바꿔주는 거야. 휘젓고 오른발 바꿔주고 휘젓고 오른발 바꿔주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 둘 이제 휘저을 때 반대로 이렇게 론데가 되는 거죠. 여성은 론데, 론데하고, 예, 론데하고 여성도 발 바꾸고.
여성은 이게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성 발은 남성이 휘저을 때 론데 치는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범 볼까요? 그래서 일단 저기 로타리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로타리 하고 하다가 네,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네.
제가요?
이렇게 휘젓고 살짝 이제 휘젓 때 여성 이상 밀려나잖아요. 밀려날 때 다시 끌어당기는 거야. 이게 노젓기죠, 이게. 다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네. 이렇게요. 그래서 약간 이제 밀고 당기는 이제 그 노젓기 모양. 그리고 발은 휘젓고 여성은 론데 치고 원위치로 가는 거죠.
제가 먼저 치고
그래서 뭐 비법은 이제 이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어렵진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중심을 잘 잡아야 된다는 거.
중심.
중심을 잘 잡고 좀 유연하셔야 돼, 몸이. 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게 몸이 뻣뻣하신 분들은 잘 안 되죠. 일단 발부터 못 뻗어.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게 몸을 꼬질 못해. 꽈야 이게 내가 원하는 그 컴퍼스 크기가 나오는데 그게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뻗어서 발을 뻗어서, 발을 뻗으려면 살짝 앉아야 되겠죠. 서서 하면은 이 컴퍼스가 안 나오잖아, 또 폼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살짝 앉아서 돌리는 거예요. 앉아서, 앉아서. 이걸 서서 하시려고 그러면 안 되고 앉아서 돌리고 그 다음에 발을 바꾸면서 발을 살짝 이제 핀 거죠. 그리고 돌릴 때 살짝 앉았다가 다시 방향 바꾸고 오른발 방향 바꾸고 뒤쪽 피고. 그래서 여기서 몸이 꼬이고 왼발은 그냥 놔두셔야지, 얘를 이제 틀어버리면은 내가 하려고 그래도 컴퍼스 그 반경이 안 나와요. 그래서 왼발은 틀지 마라. 이해하셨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래서 노젓기하고 이제 여성 론데 하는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만은 그래도 뭐 몸이 좀 유연하시고 좀 좀 약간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스핀 턴을 한번 해볼게요. Spin turn. Spin turn은 이제 사실 이제 왈츠에서 온 동작인데 이게 이제 브루스에 써먹으면 아주 괜찮더라고요. 써보면은. 그래서 이제 좋은데 문제는 뭐냐, 이제 <laughs> 왈츠를 어느 정도 알고 있으셔야 되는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 내가 이제 이 홀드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스핀을 하는 거야. 이게 스핀, 스핀, 네. 스핀을 할 줄 아셔야 돼. 그래서 왼쪽으로 내가 오른쪽 다리를 밀어서 스핀 이게 하실 줄 알아야 돼. 이게 이제 첫째 과제죠. 그래서 첫째 과제 어떻게 해요? 스핀. 이렇게 돌 줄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성을 내가 이렇게 내가 밀어서 스핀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오른발로 밀어서 내 몸을 밀어내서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사이드 대각선 쪽으로 가서 돌아서는 거야. 근데 이때 돌았을 때 힐로 돌아서시는 거예요. 힐로. 자, 밀고 발딱 전체를 이렇게 밀으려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힐로 밀었으면은 이게 뒤더졌잖아요. 그러면 볼이잖아요. 이게 볼에서 힐로 바뀌는 거야. 바뀌어서 이렇게 돌아요. 보이셨나? 그래서 밀어내고 힐로 앞부분이 이렇게 앞꿈치가 이렇게 들려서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 그래서 앞꿈치가 들려서 이렇게 돌으셔야, 그러면 이제 얼마든지 돌 수 있죠. 내가 360도도 돌 수 있어요. 힐로 도니까 이게 미는 힘만 가지고 스르륵 돌죠. 이렇게. 그래서 도는 거 첫 번째. 그래서 발로 밀어서 힐로 도는 거 첫 번째 한 가지 하고, 두 번째는 뭐냐? 여성하고 여성을 앞으로 이제 힐로 해가지고 toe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heel toe, heel toe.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돌았어요 지금. Heel toe, Heel toe 올라가는 거야. Heel toe 올라가. 올라가기만 하느냐? 아니요. Heel toe로 올라가면서 살짝 이렇게 도는 거야. 그래서 heel toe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몸을 올라가면서 이렇게 돌아서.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여성 같은 경우는 그냥 뒤로 밀려가시면 되는데, 아니 앞으로 오시면 되는데, 오셔서 여성도 이제 마찬가지야. Heel toe. <laughs> 여성도 그냥 가면 안 되고 heel toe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리고 이렇게 나가는 거죠. 여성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나가 heel toe로 남성 따라 들어가서 돌아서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heel toe로 올라가면서 도는 거예요. Heel toe로 올라가면서 돈다. 네. 다시 할게요. 1, 2, 3. 다시 해볼게요. 1, 2, 3. 그래서 2 하면서 이렇게 돌 때 어떻게 돼요? 수직을 못 잡으면은 못 돌죠. 이렇게 몸이 body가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돌 때 어떻게 돼요? 반드시 서서 이렇게 내 헤드하고 이렇게 서서 돌아야 돼. 그래서 사실 그게 좀 어려워요. 쓸 때 heel toe로 밀어서 내가 몸을 수직으로 세워놔야 돼. 그리고 3, 1, 2, 3. 그래서 1, 2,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 2, 3.
2, 3.
3는 발을 이렇게 뒤로 뻗으면 돼요. 뻗으면 되는데 이걸 또 이렇게 풀썩 주저앉으면 또 <laughs> 아무 소용 없어. 이거를 또 딛고 자꾸 디딜 때는 이렇게 발이 펴져 있어야 돼요. 돌고 나서, 자 봐요. 돌고 나서 발이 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사뿐히 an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뭐 물론 쉽진 않죠. <laughs> 이게 좀 어려운 동작인데 한번 해볼게요. 1, 2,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또 연속으로 할 수도 있어. 1, 2, 3, 1. 이거는 이제 뒤로 안 가고 이제 앞으로만 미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만 뒤로 이제 한 번 이렇게 1, 2, 3 갔지. 그 다음서부터는 2, 3만 하는 거예요. 2, 3만. 1, 2, 3, 2, 3, 2, 3, 2, 3. 이렇게 뭐 연속으로 이제 응용이죠, 이런 건.
아,
왈츠에는 이런 동작은 없죠. 근데 이제 브루스니까 가능한 동작이다.
그쵸. 아,
그래서 브루스만 할 수 있는 동작. 그래서 이제 스핀 턴을 돌고 왈츠처럼 1, 2, 3, 1, 2, 3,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왈츠하고 똑같은 동작. 근데 이제 브루스하고 브루스의 스타일에 맞춰서 1, 2, 3, 1, 2, 3.
네.
이렇게.
그래서 브루스만 특화된 동작이다 이거죠. 그래서 어차피 뭐 왈츠하고 똑같아요, 하는 자체는. 근데 이제 약간 응용만 할 뿐이지. 원래 이제 그 맛을 살려야 되니까 그 맛이 살리려면 뭐예요? 이렇게 좀 들어 올리는 거. 와서 들어 올려서 3. 그래서 1, 2 하면서 올라가는 거, 올라가. 두 발이 다 뛰어야죠. 두 발이 다 올라가서 턴하고 내려오는 거. 예, 동작은 단순하지만은 <laughs> 하는 과정은 이제 결코 단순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면은 1, 2에서 올라가죠. 뒤꿈치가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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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면서 회전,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생각처럼 이제 쉽지는 않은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1, 2, 3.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자꾸 하면은 조금 더 좀 불편해. 여성이 잘하면 모르는데 홀드가 약한 분들은 좀 약하다, 불편하다 이거죠. 그래서 1, 2, 3, 2, 3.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허리를 잡아주면 약간 이제 body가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여성이 이렇게 있으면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다 손을 놓는 이유가 약간 이제 body를 좀 밀어주려고 이렇게 손을 놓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잘 이제 서투른 여성분들도 이렇게 하면 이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브루스만의 또 특화된 동작이죠, 이게. 원래는 이제 견갑골에 넣는데 여기다 대는 이유가 body를 좀 더 들어오게 하려고. 그래서 잘 안 해본 분들도 내가 몸을 이렇게 붙이고 띄워 올리면은 거의 올라간다 이거죠. 그래서 1, 2, 3, 1. 박자는 맞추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스핀 턴, 위로 올라가서 회전, 착지까지. 좀 약간 이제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브루스 배우는 중에서 가장 어려운 동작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좀 왈츠 하시는 분들도 사실 좀 어려워하는 동작이라. 그래서 이제 초반부에 나오지만은 상당히 좀 어렵다. 그래서 내 몸을 반드시 세우고 회전하는 거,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배우려면은 이제 사실은 이제 이 동작만 자체만 가지고는 조금 어렵고, 내 몸을 좀 이제 유연하게 만들고, 그리고 좀
중심.
중심을 잘 잡고, 그리고 이제 이 밀어가는 동작, 이렇게 발을 밀어야 되거든. 내가 걸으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게 어림도 없다는 얘기죠. 내가 발을 밀어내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밀어 올리는 거야. 밀어 올려. 내가 여기서만 밀고 끝나는 게 아니야. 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밀어 올려, 밀어 올려. 그리고 여기서도 밀어. 세 번째도 미는 거야. 그러니까 미는 게 안 되면 이게 또 <laughs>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밀고, 두 번 밀고, 세 번 미는 거야. 그래서 밀기가 안 되면은 이게 안 되는 거죠. 안 밀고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맛이 없죠. 그래서 좀 더 one, one, two, three. 다시 해볼게요. <laughs> 요렇게.
계속 돌리니까
계속 돌리니까 어지럽죠.
중심을 못 잡겠어요.
여성들도 이제 계속 돌리면 좀 약간 중심 잡기가 힘든 거예요.
중심을 못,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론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남성이 이렇게 들어주니까, 내가 남성이 이렇게 들고 들어주니까 그냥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여성은. 그러니까 들고 남성이 돌려주니까 그냥 돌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저절로 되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좀 더 알면은 좀 편하겠죠. 더 여성이 할 줄 알면은. 근데 못하는 분한테도 남성 하기에 따라서 써먹을 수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현장에서 해보면은 뭐 사교밖에 못 하시는 분들도 하면은 충분히 따라 하셔요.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서로 짜맞추는 뭐 이렇게 서로 각본에 있는 저기 드라마가 아니라 아무것도 이제 처음 만난 사이에도 아무나 자꾸 해도 <laughs> 충분히 할 수 있다. 물론 안 되는 분들도 있긴 하죠. 무조건 뭐 다 잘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다 이제 따라올 수 있더라, 여성분들이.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제 잘 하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안 되시면 이제 주변 이제 학원 선생님들한테 조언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탠스 TV.
수댄스티비입니다.